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이천칠 년 펴낸 최초의 소박한 디카시론집 디카시를 말한다라는 책에서 다룬 주요 논점들을 다시 짚어보고 있습니다. 서울 배재학술지원센터에서 열린 이천오 년 십일월 한국시문학 아카데미 월례 발표에서 디카시 이십일 세기 디지털 시대 새로운 시의 모형이라는 발제를 했는데요. 그 발제문을 앞 시간에 이어서 리뷰해 보고 있습니다. 이 글은 이천오 년도 발제문이니까 지금부터 십오 년 전입니다. 그런데 그 당시도 디카시 담론을 나누다 보면 의외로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상에서 사진을 찍고 글을 쓰는 작업을 이전부터 해온 것을 어, 알 수 있고 또한 그런 말을 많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디지털 시대 새로운 시의 모습으로 제시한 디카시가 새로울 것도 없는 구태 의연한 것으로 파악되고 때로는 네티즌들에 의해서 냉소를 받은 것이 사실입니다. 제가 지금 읽어드리려고 하는 글은 이천사 년 시월 팔일자 오마이뉴스 디카시라고 들어보셨나요? 라는 기사에 대한 댓글입니다. 이미지와 텍스트의 조합은 몇백 년 전부터 있어왔던 개념 아닌가. 옛 우리의 선조들 역시 시화를 즐겨 그렸었고 조금 다른 개념이지만 유럽의 다다이스트들이나 선구자들도 시를 이미지로 표현하곤 했는데 저 사람은 단지 돈을 벌기 위해 하는 짓이라는 생각이다. 새삼 디카시라는 웃기지도 않은 명칭을 가져다 붙인 것도 그렇고, 이것이 저의 최초의 디카시집 고성가도를 두고 비판한 것입니다. 고성가도가 출간되자 오마이뉴스에서 기사한 것을 읽고 아주 냉소적인 댓글을 단 것이죠. 그런데 아이러니컬하게도 디카시에 대해 혹평하는 댓글이 디카시의 출현의 당위성을 선명하게 부여하고 있습니다. 이미 디카시 출현 배경에 대해서 여러 차례 말씀드렸습니다만 이 당시 제가 반론으로 제기한 것을 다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디카시는 어느 날 갑자기 하늘에서 뚝 떨어진 것은 아닙니다. 디카시는 이전부터 시가 언어예술이라는 한계를 넘어서고자 했던 수많은 실험 정신의 기저 위에 있습니다. 이런 관점에서 여러 차례 말씀드린 문자시를 넘어서고자 했던 그리스 사집에 실린 시가 도끼 모양을 하고 있거나 달걀 모양을 하고 있는 것을 비롯하여 십육 세기 행위사학파 시인인 조지 허버트의 날개 모양의 시, 십구 세기 프랑스 상징파 시인인 스테판 말라르메의 다양한 크기의 활자 실험의 시, 또한 이십 세기 프랑스의 대표적인 시인 기욤 아폴리네르의 시각적 인상을 불러일으키는 시들이 모두 언어를 넘어서고자 했던 그런 실험 정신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일부 구체 시인들은 쇠를 비롯한 자연 재료를 이용해서 시적 표현을 시도한 것도 있습니다. 아주 과격한 그런 실험 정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시가 언어예술이라는 전통적 관념을 넘어서려는 이런 일련의 시운동들은 대부분 주변부에 머무르거나 한때의 해프닝으로 끝났습니다. 그것은 물론 대중성 확보에 실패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디카시는 대중성 확보가 아주 용이합니다. 디지털 카메라와 인터넷 홈피나 블로그가 상용화되면서 사진을 올리고 간단하게 메모하는 형식의 글쓰기는 이천오 년 당시에도 아주 친숙했습니다. 이 같은 글쓰기를 예술적 형식으로 끌어올리는 시도가 바로 디카시라고 제가 이천오 년도에 반론 형식으로 제시했던 것입니다. 그 당시는 지금 같은 스마트폰이나 에스엔에스가 나타나지 않았을 때입니다. 그런데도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디카시에 대한 대중성 확보를 자신있게 말했고, 또한 네티즌의 혹평에도 흔들림 없는 저 나름의 디카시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지금 그 당시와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디카시는 디지털 환경 자체를 시쓰기의 도구로 활용하면서 본격 문학이면서도 생활문학으로서도 자리 잡고 있는 것을 지금 목도하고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디카시론 모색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